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복 만땅 복 많이 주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을사년이네요. 이제 완벽한 을사년이에요. 을사년은 관년이라고 해서 열석 달이에요. 윤달이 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닭띠 여러분들께도 제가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월달 영상은 제가 못 올렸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요. 우리 닭띠 여러분들 양력 삼월달만큼은 어떠한 운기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신령님 전에 말씀을 여쭙고 간략하게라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와, 닭띠 여러분들, 이게 안 좋은 깃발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해석하는 게 다 다르기도 한데요. 딱 뽑자마자 딱 드는 느낌이거든요. 물론 다 의미는 있지만 그거대로 보면 안 돼요. 그래서 딱 보여지기로는 그동안 묵혀왔던 돈들 있죠. 그동안 기다려왔던 돈들이 들어오는 시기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돈 때문에 눈물 지으신 닭띠분들 정말 정말 많으셨어요. 정말로요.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는 돈을 긁어 모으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또 나오죠. 굵직한 돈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정말 굵-, 굵직한 금전이거든요. 그래서 재물로도 볼 수 있고요. 큰 금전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닭띠 여러분들 큰 금전이 넝쿨째 들어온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은 삼월달입니다. 그렇지만 닭띠 여러분들 중에 혹시라도 보세요. 자식, 뭐 자손, 손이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손들로 인해서라도 손들의 뭐 좋은 아이디어로라도 좀 금전 쪽으로는 굉장히 좋아서 좀 밝아질 것으로 좀 보여져요. 그리고 또 놓고 보자면, 아, 그런데 우리 닭띠 여러분들 그동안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으셨나 봐요. 왜냐면 건강이 건강이 많이 침체된다. 금전은 들어오는데 내가 막상 막 갈, 갈망했던 막 금전은 막 들어와요. 뭐 자손을 통해서든 뭐 누군가를 통해서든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건강만큼은요, 정형외과 이런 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정형외과가 보여지니까 건강만큼은 좀 잘 지키시고, 내가 조금 삐끗했어요. 허리라도 삐끗했어요. 그럼 바로바로 가서 좀 이렇게 치료를 좀 받으시는 양력 삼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그냥 내가 쉽게 그냥 넘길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가셔서 검사를 받으시든지 정형외과에 가셔가지고 빨리빨리 어깨라든지 허리 뭐 이런 쪽은 좀 뼈 문제잖아요. 아니면 뭐 관절 문제든지 이런 부분들은 꼭 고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닭띠 여러분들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을사년 특히 양력 삼월 달부터는 좋은 운기가 자꾸만 비춰져서 보여져요. 그래서 넝쿨째라는 단어를 잘 안 쓰시는데 넝쿨째라는 단어를 쓰시거든요. 그리고 계속 안 좋은 깃발이 나오질 않아요. 희한하게 닭띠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으니까 직접적으로 내 손아귀에 금전이 쥐어진다면 정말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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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창 외치셔도 좋을 겁니다. 닭띠 여러분들. 왜냐면 고생을 그만큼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닭띠 여러분들 다만 건강에서는 정형외과 쪽으로 좀 조심을 하시는 음, 한 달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굵직한 금전 잘 기대하셔서 놓치지 마시고 꼭 잘 받으시는 양력 삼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정말 정말 많으셨어요. 닭띠 여러분들. 앞으로도 영금아씨가 많이 많이 응원할 테니까 우리 닭띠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요. 대박 나시는 을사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밑에 댓글란이 있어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laughs> 참 희한하게도 제가 저번 영상에 그 띠별 중에서도 나이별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음, 궁금한 것이 거의 대부분 없으신가 봐요. 아예 안 올라왔어요. <laughs> 그래서 댓글란에 궁금하신 점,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고요. 그리고 본관, 성씨의 본관, 그리고 여잔지 남잔지 성별, 그리고 궁금한 점 딱 한 가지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제가 오방기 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